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주 주시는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맘을 비로소 곧 정케 하셨네. 아멘. 찬송가 287장 예수 앞에 나오면 찬양하겠습니다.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기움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영원한 생명의 떡과 생수이신 주님, 오늘 하루를 주님 주시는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육의 양식을 구하지 못하는 그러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영의 양식을 구하고 먹고 마시는 영적인 일에도 소홀함이 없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양식을 먹기를 원합니다. 강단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으로 그 말씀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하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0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성경 153페이지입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함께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6장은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봐야 되는데 본문이 좀 여러 개로 나누어져서 좀 그렇습니다. 30절 말씀은 그들이 묻되 질문한 내용인데 그 앞에 내용과 관계됩니다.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바다를 건너서 갈릴리 가버나움까지, 벳새다에서 찾다가 없으니까 가버나움까지 와서 예수님 만났습니다. 만나서 이제 찾아오니까 언제 여기 왔습니까 하고, 예수님 왜 그냥 이쪽으로 오셨어요? 우리가 찾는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찾아온 거죠. 찾아오니까 예수님이 왜 찾아왔나? 너희들 그 떡을 먹고 그렇게 찾아왔느냐? 내가 먹을 것을 주니까 이렇게 열심히 찾아다니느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먹을 것을 준다든지 병을 고쳐준다든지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많이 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데 사랑을 베풀기도 하고 병을 고쳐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너희들이 먹는 것 때문에 그렇게 나를 쫓아왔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먹는 것 때문에 왔는데 그 먹는 건 너무 그렇게 추구하지 말아라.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나는 너희에게 썩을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주고 싶은 사람이다. 그런데 너희들은 먹을 것을 찾아서 이렇게 왔구나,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합니까? 우리가 육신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믿어라, 나를 믿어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보내신 자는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나를 믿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믿으라고 하시는데 그러면 당신이 믿을 수 있도록, 우리가 보고 믿도록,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뭘 보고 믿을까요? 표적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당신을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을 하니까 당신은 뭘 하시는 분이십니까? 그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이제 믿으라고 하니까 표적을 보여달라 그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예수님 이미 표적을 보여줬잖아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것입니다. 그것이 표적이죠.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따라오는 사람들이 굶지 않도록 기적을 베푸셔서라도 5,000명을 먹이신 것입니다. 무리들이 예수님 따라온다고 줄여서 기진할까 싶어서 먹이신 것입니다. 이미 하셨어요. 하셨는데 또 보여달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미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하고 계시는 일, 하나님 보여주신 표적은 믿지 아니하고 자꾸 다른 것을 더 보여달라 그렇게 말하면서, 그들이 보여달라는 뜻이, 보여달라는 명분이 뭐냐면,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우리가 당신을 따르도록 하려면 모세가 날마다 만나를 준 것처럼 당신도 날마다 날마다 만나를 주고 날마다 먹을 것 주셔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도 만나를 먹었는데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먹을 것을 준 것이 아니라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만나를 주었죠. 만나를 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애굽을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으로 가거라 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 나선 걸음인데, 우리 가다가 중간에 뭘 먹고 살아요? 그 길로 가면 먹을 것은 있어요? 그런 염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책임지니까 따라와라 하고는 따라갔더니만은 먹을 것이 딱 떨어졌어요. 떨어지니까 하나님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고, 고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늘에서 메추라기를 보내주고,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길에는 하나님이 먹을 것을 주시는구나, 우리가 먹을 것 염려 안 해도 되는구나, 그걸 보여주신 것이 광야의 만나 사건입니다. 하나님 책임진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자꾸 걱정이 되니까 만나를 막 많이 모아놓으려고 그래서 그냥 하루에 한 사람당 한 오멜씩만 하나 했는데 많이 모아놨어요. 근데 그 다음날이 되니까 썩어서 냄새가 나고 못 먹게 되는 거예요. 안식일을 앞두고는 안식일날은 거두러 안 가니까 그 전날은 이틀치를 거두어 놔도 안 썩어. 그래서 많이 거두어와서 썩은 사람들에게 너 왜 그러느냐? 내일은 내일의 만나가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날 그날 필요한 것을 주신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만나를 준 건데 그것도 그냥 가득히 모아놓고 내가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느냐. 그러면서 하늘에서 만나를 주신 이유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다. 이게 만나 사건의 뜻입니다. 그리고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도록 하나님을 따르는 공동체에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이제 그 사건인데 그걸 이제 아든 인수격으로 해석해서 날마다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보여주세요. 한 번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자꾸 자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먹인 것처럼 자꾸 자꾸 그렇게 먹여주세요. 그렇게 말하니까 그 만나의 사건이나 보리떡 사건은 먹을 것 걱정하지 말라고, 그 신경 쓰지 말라고, 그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그렇게 하라고. 그러면 다른 것은 하나님 책임진다고, 그걸 보여주는 사건인데 그걸 자꾸 이제 날마다 날마다 주시는 먹을 것을 더 주세요. 오늘도 주세요. 또 오병이어처럼 뻥튀기 해주세요. 자꾸 그렇게 너희들이 하는구나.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내가 먹을 것, 이 땅에서 먹을 것을 자꾸 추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양식을 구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자기가 자꾸 듣고 싶고 보고 싶은 대로 들으니까 날마다 주세요, 이 떡을. 그래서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 떡이 뭡니까? 만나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생명양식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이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아, 그렇군요. 이제 우리는 양식 걱정하지 않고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먹을 것을 염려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염려하신 것을 염려하겠습니다. 그렇게 가야 되는데 어쨌든 날마다 주세요. 자꾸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먹을 것도 없고 살 수도 없어서 주님께 나가니까 주님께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책임지겠다. 그건 주님이 책임져 주거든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경험하고 나서는 아, 주님께서 우리가 먹는 것, 사는 것 그런 것을 신경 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는 것보다 그래서 이렇게 책임져 주셨구나. 이제는 그런 걱정 그만하고 주님 따라야 되겠다. 그렇게 가길 원하는데 자꾸 자꾸 주세요. 또 주세요. 그렇게 하니까 걱정하지 마라 안 했느냐. 왜 그걸 자꾸 달라고 하느냐. 안 달라고 해도 내가 줄 거고 광야에서도 먹을 것이 없고 농사도 못 짓는 광야에서도 40년 동안 하나님이 책임진 것을 너희가 기억하지 못하느냐. 왜 자꾸 그걸 달라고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주십시오 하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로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만나를 구하고 보리떡을 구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구하면 된다. 내게 오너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생명의 떡을 주겠다. 그래 말하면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보리떡은요? 보리떡도 계속 주시나요? 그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리떡은 걱정하지 마라 했는데 왜 자꾸 그것을 걱정하느냐. 그냥 내게로 오면 내가 책임진다고 한다. 이제 이게 이제 잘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그 말은 돈 주신다는 뜻이지요.
필요한 것을 주마. 돈 걱정하지 말고 온다. 내일도 돈 주시죠? 자꾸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광야에서도 만나를 주고 했는데 내 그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그냥 나를 따라온다. 그 말은 준다는 뜻이지요? 자꾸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먹을 것, 입을 것 걱정 안 해도 되는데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는데 그 말을 못 알아듣는 거죠. 자꾸 그걸 물어봅니다. 그래도 돈은 준다는 뜻 맞죠? 자꾸 그걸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이 책임진다 했는데 이제 안 믿으니까 자꾸 기적을 보여달라, 표적을 보여달라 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주신다. 그래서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분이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다른 것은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렇게 믿어야 되는데 자꾸 이제 우리가 마음에 염려하는 것, 내가 놓치지 못하는 그걸 자꾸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마음이 답답하고 그런 것 구하지 말고 육신의 일을 찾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찾으면 좋을 건데 그런 것 염려하라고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담 하와를 지으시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만물을 다스리게 했을 때는 먹을 것을 염려하도록 하지 않으셨어요. 농사 안 지어도 되죠. 수고 안 해도 그냥 하나님 시킨 일만 하면은 동산에 있는 모든 과일을 먹으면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인생이 범죄하고 하니까 그 다음에 이마에 땀이 흘러야 되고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수고하지 않으면 안 되고 노동에 고통이 더하고 그렇게 된 겁니다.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면 역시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시고 또 그렇게 하나님 시킨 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또 물어봅니다. 그 말은 그냥 내일도 주신다는 뜻인가요? 모레도 주신다는 뜻인가요? 그래 물으니까 하나님이 답답해서 그거는 신경 쓰지 말라 하지 않느냐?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된다고 하지 않느냐 해도 이제 우리는 잘 안심이 안 되는 겁니다. 목사님, 그러면 우리가 놀아도 된단 말입니까? 자꾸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냥 여러분이 늘 하신 대로 하면 됩니다. 하나님 내게 맡기신 일하고 직장일이든지 가정일이든지 하면서 하나님을 추구하면 하나님이 그냥 책임져 주는데 그걸 믿고 탁 맡겨버리면 그 다음에는 그렇게 마음에 평안이 오고 기쁘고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자꾸 이제 그 생각이 나는 거죠.
제가 이제 개척을 할 때 이야기입니다. 개척하니까 자꾸 친구들이 물어봅니다. IMF 때인데 왜 개척을 하면 어떻게 되나? 지금 개척하면 어떻게 먹고 살려고 그러느냐? 아니, 예수 믿잖아. 예수 믿으니까 예수 믿을 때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지시겠지. 그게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 맡겼는데. 아니, 그래도 지금은 IMF 때잖아. 교회가 후원이 다 끊어지고 돈도 없고 그런데 뭐 그걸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가? 자꾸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걸 왜 내가 걱정하나? 나 예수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지. 아니, 그래도 안 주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안 주면 굶지. 계속 안 주면 어떡하려고 그러나? 계속 굶지 그러면. 그래 죽으면 어떡하려냐? 아, 죽으면 천국 가는 거 아니겠나? 이미 내 인생을 다 하나님께 맡겼는데 왜 그런 걸 걱정하나? 근데 걱정하면 계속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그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그렇게 살고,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공급하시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나서 교회가 안정되고 하니까 또 물어봅니다. 야, 넌 참 이상하다. 너는 왜 교회 갖고 그냥 되네? IMF 때도. 뭐 어떻게 했나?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러면 야, 너같이 교회 하면 참 쉽겠다. 뭐 그렇게. 여러분, 예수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을 때 예수님께 다 맡긴 거잖아요. 예수님이 내 인생 책임지니까 그냥 뭐 예수님 주시면 먹고 안 주시면 안 먹고, 내게 일이 있으면 일하고 수고하고, 또 일도 없고 탁 막히면 기도하고, 하나님 지금은 내가 뭘 해야 될까 할 것도 없고 돈도 없고 어떻게 하면 알아서 하세요. 하나님께 책임지죠. 광야에서도 만나를 주고 먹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이고, 목사님은 지금 굶고 있으면서 뭐 배도 안 고프다 하고 굶고 있으면서도 목마르지 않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러니까 진짜 괜찮은데요. 굶어도 괜찮고 굶어도 목마르지도 않고 배고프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책임지는 걸 믿으니까 괜찮은데요. 이렇게 이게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도다. 믿지 않으니까 그렇구나. 좀 믿어라. 내가 책임진다 했는데 자꾸 또 그걸 책임진다 하는데 내일도 주시는 거죠. 모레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일은 염려하지 말아라. 그냥 내가 알아서 한다 해도 그 말은 내일도 보리떡 많이 주시죠. 물고기도 주시는 겁니까? 자꾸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너희들이 아버지 하나님이 내게 안 보내서 그러나 하나님 내게 보낸 자들은 다 내게로 오고 내가 책임진다 했지 않느냐. 몇 번 말했는데 또 그걸 물어보는구나. 여러분, 이날까지 어떻게 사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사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한번 봐라, 또 새로운 표적을 보여달라 하지 말고 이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은 적이 있지 않더냐. 그게 내 표적이다. 하시는 일은 뭡니까? 나를 따라오는 자들을 내가 굶기지 아니하고 먹이려고 기적이라도 한 거 아니냐. 저들이 3일 동안 쫓아다니면서 먹을 것이 없다 하니까 예수님이 기진하겠구나. 너희가 먹을 걸 줘라. 없는데요. 여기 한 아이가 보리떡 5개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라도 나누어 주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교회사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돈이 있어서 하나님을 한 것은 아닙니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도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고, 거기서 그들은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는 분이시는구나 하는 걸 믿게 되고 깨닫게 됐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님께로 나가서 아뢰고 주님이 하나님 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돈 있는 사람만 하고 형편되는 사람만 하나님 일 한다면 누가 하나님 일을 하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은 다 부름 따라서 하고. 아니, 그래도 사람이 현실을 알아야지. 그렇게 살면 그 자녀 교육은 어떻게 하고, 그렇게 살면 노후 문제는 어떻게 하고, 염려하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자녀 문제든지 노후 문제든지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지. 뭐 책임 안 지셔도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믿고 나선 길이니까 저는 주님만 믿습니다. 그렇게. 그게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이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 불러서 예수께 나간 자들은 결코 놓치지 않겠다. 그것이 예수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신 거예요. 걱정하지 마라. 내 말을 듣기 위해서 찾아온 사람들 내가 5,000명이라도 다 책임지고 먹이지 않더냐. 근데 왜 자꾸 그 이야기를 또 하느냐. 뭐 보여주세요. 모세는 날마다 만나를 보내주었잖아요. 그래, 그 말이 그 말 아니냐. 만나를 날마다 준 것은 너희가 농사 안 지어도, 농사 못 지어도 하나님이 가자는 길로 가면 광야라도 하나님이 책임졌다는 뜻 아니냐. 나를 믿고 따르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딱 이렇게 순간의 결단이랄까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시는구나.
그러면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리고 말씀, 하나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다시 말하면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라. 뭘 할까요? 나를 믿어라. 그럼 내가 책임져 주마. 근데 그게 자꾸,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자꾸 딴 게 보이니까. 내일은 어떻게 하지? 내일도 보리떡 주시나? 내일은 만나를 주시나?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은 다 책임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들 안 보냈느냐? 믿어라. 아들을 줬는데 뭘 안 주겠느냐? 주님 가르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